안녕하세요. 한 주일도 잘 지내셨지요? 지난주에 이어서 오늘도 또 좋은 노래 많이 준비했으니까요. 같이 해주시고 이 좋은 계절에 우리 어르신들이랑 같이 했으면 얼마나 더 좋았을까, 항상 이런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하루빨리 우리 어르신들 만나 뵙기를 희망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우리 노래교실 시간 신나게 즐겁게 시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첫 번째로 준비한 곡은요, 우리 아버님들이 정말 좋아하셨던 노래 처녀뱃사공 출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박수 쳐주세요. 자, 준비하세요. 가겠습니다. 둘, 셋. 낙동강 강바람이 치마폭을 스치며 군인강 오라버니 소식이 오네. 그내기 사고이면 누가 뭐라나, 늙으신 부모님을 내가 모시고 에헤야 대야 너를 쳐라 삿대를 쳐라. 자, 이절은 다 같이 불러주세요. 셋, 넷, 쿵. 낙동강 강바람이 앞가슴을 헤치며 고요한 처녀 가슴 물결이 이네. 오라비 제대하면 시집 보내마. 어머님 그 말씀에 수줍어질 때 에헤야 대야 너를 쳐라 때를 쳐라. 네. 자, 같이 불러주셨지요? 자, 이번에 준비한 곡은요, 천년지기라는, 우리 어르신들 좋아하시죠? 배웠습니다. 천년지기 노래 같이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넌 정말 좋은 친구야. 내가 지쳐 있을 때, 내가 울고 있을 때 위로가 되어준 친구, 너는 나의 힘이야, 너는 나의 보배야, 천년지기 나의 벗이야. 자, 갑니다. 셋, 넷. 친구야, 우리 우정의 잔을 높이 들어 건배를 하자. 같은 배를 함께 타고 떠나는 인생길, 누가 있어? 네가 있어 외롭지 않아. 넌 정말 좋은 친구야. 넌 정말 멋진 친구야. 하나 둘 시작. 내가 외로워할 때, 내가 방황을 할 때 위로가 되어준 친구, 너는 나의 힘이야, 너는 나의 보배야, 천년지기 나의 벗이야. 힘차게 갑니다. 시작. 친구야, 우리 우정의 잔을 높이 들어 건배를 하자. 같은 배를 함께 타고 떠나는 인생길, 네가 있어 외롭지 않아. 넌 정말 좋은 친구야. 한 번 더 갈게요. 친구야, 우리 우정의 잔을 높이 들어 건배를 하자. 같은 배를 함께 타고 떠나는 인생길, 네가 있어 외롭지 않아. 넌 정말 좋은 친구야. 넌 정말 멋진 친구야. 네, 신나게 따라 불러주셨죠? 자, 이번엔 조금 더 신나는 노래, 우리 박구윤 씨의 나무꾼, 요즘에도 많이 화제가 되고 있는 노래입니다. 자, 박구윤 씨의 나무꾼 가겠습니다. 같이 박수 치면서 셋, 넷. 나는야 당신의 사랑에 나무꾼 10번 찍어 안 넘어가면 100번 1000번도 찍을 수 있어. 내 옆에 당신만 있어주면 무엇이든 다 할 수 있어. 사랑이란 나무도, 인생이란 나무도, 행복이란 믿음의 나무도 멋있게 키워서 내 품에 안고 가 당신 품에 안겨주고 싶어. 나는야 당신의 사랑에 나무꾼. 자, 10번 찍어 안 넘어가면 하나 둘 시작. 10번 찍어 안 넘어가면 100번 1000번도 찍을 수 있어. 내 옆에 당신만 있어주면 무엇이든 다 할 수 있어. 사랑이란 나무도 인생이란 나무도 행복이란 믿음의 나무도 멋있게 키워서 내 품에 안고 가 당신 품에 안겨주고 싶어. 나는야 당신의 사랑에 나무꾼, 나는야 당신의 사랑에 나무꾼, 나무꾼. 네, 잘해주셨어요. 제가 우리 어르신들의 사랑의 나무꾼이 되어드렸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렇게 되겠지요? 네. 자, 이번에는 그래서 우리 어머님 아버님의 그 소중함을 더 깨닫는 요즘인 것 같아요. 그래서 또 고맙소라는 노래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같이 한번 즐겨주시기 바랍니다. 원곡은 우리 조항조 씨 노래이긴 한데 우리 미스터 트롯에서 김호중 씨가 불러서 또 한 번 더 뜬 노래가 되겠습니다. 두루루루 두루루 두루루루루. 이 나이 먹도록 세상을 잘 모르나 보다. 진심을 다해도 나에게 상처를 주네. 이 나이 먹도록 사랑을 잘 모르나 보다. 사람은 보여도 마음은 보이지 않아. 이 나이 되어서 그래 당신을 만나서 고맙소 고맙소 늘 사랑하오. 술 취한 그날 밤 손등에 눈물을 떨굴 때 내 손을 감싸며 괜찮아 울어준 사람, 세상이 등져도 날아서 함께할 거라고 등 뒤에 번지던 눈물이 참 뜨거웠소. 이 나이 되어서 그래도 당신을 만나서 고맙소 고맙소 늘 사랑하오. 못난 나를 만나서 긴 세월 고생만 시킨 사람, 이런 사람이라서 미안하고 아픈 사람, 나 당신을 위해 살아가겠소. 남겨진 세월도 함께 갑시다. 고맙소 고맙소 늘 사랑하오. 네, 정말 아름다운 노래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우리 아버님들이 열심히 배우셔서 우리 어머니들한테 또 이 노래를 한 곡 좀 불러주신다면 또 밥상이 달라지지 않을까 그런 기대도 한번 해봅니다. 자, 오늘의 마지막 곡 부초 같은 인생 준비했습니다. 같이 불러주세요.
내 인생 고달프다 울어본다고 누가 내 맘 알리요. 어차피 내가 택한 길이 아니냐. 웃으면서 살아가보자. 천년을 살리요 백년을 살다 가리요. 세상은 가만히 있는데 우리만 변하는구려. 부초 같은 우리네 인생, 우리네 인생. 한 걸음 길을 걷다 돌아다 보니 보랏빛 내 인생, 웃으며 걸어왔던 길이 아니냐. 후회 없이 살아가보자. 같이 하세요. 시작. 천년을 살리요 백년을 살다 가리요. 세상은 가만히 있는데 우리만 변하는구려. 부초 같은 우리네 인생, 우리네 인생.
우리네 인생. 네, 어떻게 오늘도 즐거우셨나요? 요즘에 또 수학의 계절이라 우리 어르신들이 또 자식 생각하느라고 많은 것을 준비하실 거라고 믿어요. 근데 좋은 거는 내가 먼저 먹고 나머지기를 자식들을 주셔야 하는데 자식들 좋은 거 다 주고 나는 찌끄레기만 먹고 이러시면 안 돼요. 부초 같은 인생입니다. 자, 우리 어르신들 한 주일 동안 또 건강히 잘 보내시고요. 저는 다음 주에 더 좋은 노래를 갖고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